아, 진짜. 예쁜 건 알아가지고. 오, 좀 잘생겼는데?
테이블에 어떤 남자가 계속 쳐다보는 거야. 어떤 남자가 계속 쳐다보는 거야.
뭐야? 나도 그런 건가?
어떤 남자가 계속 쳐다보는 거야.
저기 왜 버티고 서 있는 거야? 번호표 안 보이게.
번호 물어보면 어떡하지? 신분증 보여달라고 해야 되나? 하, 누군지 모르니까 안 된다고 해야 되나? 근데 한 번 거절했다고 번호 안 물어보면? 하, 근데 왜 자꾸 쳐다보기만 하고 말을 안 거는 거야? 좀 답답한 스타일인가? 아니, 나는 마음의 준비가 돼 있다고.
저기요.
네? 저요?
저 잠깐.
아, 잠깐요? 저 시간 없긴 한데 한 뭐 10분 정도? 아, 근데 뭐 저한테 할 얘기 있으세요? 아, 근데 제가 그쪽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는데 제가 번호 뭐 어떻게 드리죠? 신분증이라도 보여주실 거예요? 네, 저 남자친구 없어요.
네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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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버스 노선표가 잘 안 보여서 잠깐만 옆으로 나와주시면 안 돼요?
노선표요?
네, 제가 이 동네 초행길이라서요. 버스 노선표를 잘 몰라서. 이거 잠깐만 볼게요.
네.
아, 근데 저기요.
아, 씨, 쪽팔려 죽겠는데 왜 자꾸 말 걸어? 왜요?
신분증 보여주면 번호 줄 거예요?